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네, 방금 연휴 이후에 청약하는 이에이트 공모주 수요예측 나왔습니다. 앞서 스튜디오 삼익이 상장했는데 어, 오늘 기대보다 주가 흐름이 많이 안 좋았죠? 저도 좀 기다려보자 했는데 어, 결과적으로 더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처럼 공모주 분위기 별로 안 좋은 상황에서 과연 이에이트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청약 전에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삼 주차 설 연휴 직후인데요. 바로 세 곳이 청약을 같이 하고요. 그리고 하루 겹쳐서 에이피알까지 연휴 이후로 빡빡한 일정이 진행됩니다. 그중 이에이트는 코셈과 케이웨더 어, 일정이 동일하고요. 환불은 이틀 소요됩니다. 네, 그럼 이에이트 공모 개요 볼게요. 이에이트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인데 현실에서 장비나 사물을 가상세계로 구현해낸 것입니다. 제품 개발 전에 이런 모의시험을 진행하고 문제점 파악과 해결 방법을 찾는 역할을 하는 기업이에요. 그리고 환매 청구권 삼 개월이 있어서 혹시 공모가보다 아래로 내려간다면 구십 퍼센트까지 환불을 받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공모 주식수는 총 백십삼만 주, 일반 청약자에게 이십오 퍼센트, 금액으로는 오십칠억을 배정하고요. 시총은 천팔백구십삼억, 주관사는 하나투자증권입니다. 공모가는 상단 초과한 이만 원으로 확정이 됐고요. 유통금액이 좀 많아요. 팔백삼십일억이고요. 상장은 이월 이십삼일 금요일, 청약 겹친 곳들이 많기 때문에 최소 한 곳은 동시상장 예정입니다. 자, 그럼 수요예측 결과 확인해보면 기관 참여가 천오백칠십칠 건, 경쟁률 육백삼십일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참여수가 천구백에서 이천도 넘는 곳이 있었는데 참여가 상당히 낮아진 걸 볼 수 있죠. 환매 청구권 때문에 인기가 좀 있을 줄 알았는데 기존 주주가 많아서 유통금액이 크고 겹친 곳들 때문에 선택지가 많았던 이유인 것 같습니다. 저희 일반 청약자들도 참고해야 될 것 같고요. 가격은 대부분 밴드 상단보다 높게 제시됐는데 확정 가격 이만 원보다 더 초과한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래서 공모가 이만 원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참여가 많이 낮았던 만큼 어 저는 상단으로 유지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확약은 이 점 삼 퍼센트 역시 저조하네요. 최근 상장 사례와 비교하면 참여수가 확실히 낮죠? 공모 규모가 유사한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 그리고 포스뱅크와 비교해도 경쟁률이 이백 이상 낮습니다. 확약도 좋지 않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유통금액이 매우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오늘 스튜디오 삼익이 백억대 물량에도 불구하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 달성 실패했기 때문에 당분간 수익률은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 더블을 넘는 수익률 기대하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겹친 곳들 정리했는데요. 오늘 코셈까지 수요예측이 나왔고 이제 하나씩 또 결과 나오니까 어, 여기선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중 이에이트와 코셈은 상장도 겹쳤습니다. 코셈의 수요예측은 별도 영상 올려드릴 건데요. 미리 확인해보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코셈 그리고 이에이트 순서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번 청약의 경쟁률 예상해 볼게요. 이번처럼 청약이 겹쳤던 최근 사례가 일월 삼 주차였죠. 이때 우진엔텍, 뭐 현대힘스 이런 곳들이 있었어요. 이때 총 증거금이 십팔 조 정도 들어왔었고요. 그중 현대힘스가 백오십구억을 모집해서 가장 컸고 최고 한도도 거의 팔억 가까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구 점 팔 조가 몰렸고 그 외 이에서 삼 조 정도 사이로 들어왔었네요. 이번 공모주들을 보면 에이피알이 가장 규모가 크고 나머지는 오십억대 이하로 비슷한 사이즈들입니다. 에이피알과 이에이트가 한도가 많이, 어, 있기는 한데 나머지는 모두 적고요. 그리고 최근 분위기가 많이 꺾인 만큼 이전과 같은 증거금 기대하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총 십삼 조로 예상을 해봤고요. 그중 이에이트는 주관사가 하나투자라서 계좌는, 어, 십만 건 이하 증거금 이 조 예상했습니다. 그럼 균등 일 점 사일 주 사십일 퍼센트 확률로 최대 두 주까지 받고요. 비례 천사백십육 대 일, 한 주 증거금 천사백십육만 원 필요하게 됩니다. 아직 단순 예상치 정도로만 봐주시고요. 추후에 수요예측이 하나씩 나오니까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예상 비례한주 증거금 기준으로 최소 수익률까지 확인해 볼게요. 환불이 이틀로 짧기 때문에 예금과 마통이자 감안하면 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뭐 그리 높지가 않습니다. 이 정도 경쟁률이 된다면 충분히 해볼만 하겠죠. 네, 마지막 청약 한도 보겠습니다. 하나투자증권이고요. 최소 청약수 열 주 십만 원 필요합니다. 온라인 기준의 최고 청약 한도는 이만 팔천 주 이억 팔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계좌 없는 분들은 청약 첫날까지는 개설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청약이 겹친 코셈도 수요예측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빠르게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